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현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팀 게임 베타 버전을 플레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시작해봅시다. 일단은 여러분이 게임 베타 버전을 저 게임 이름 위에다가 해서 우클릭을 합니다. 그럼 여기 속성이 뜨는 속성을 클릭합니다. 그래서 베타 이 탭으로 들어가시면 참여하고 싶은 베타 선택하세요. 아래 이런 칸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버전을 클릭하시고 닫기를 하시면 이렇게 업데이트하고 있다는 게 뜨죠. 이렇게 다운로드가 업데이트가 됩니다. 자, 이게 끝나면 정상적으로 베타 버전이 실행이 됩니다. 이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이 동영상에 좋아요랑 제 채널 구독을 클릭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동영상이나 더 유익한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 빠이빠이.
I'm standing on the edge of a cliff. Realize there must be more to life than this. Reaching for the stars, traveling so far, like a dragonfly. Just grab my hand from heaven's end with me tonight.